우리가 서류대학이라고 분류하는 주요 대학들이 있어요. 물론 동국대도 서류고 단국대도 서류고 그 외에 또 서류대학들이 있지만 주요 서류대학 어떤 학교들이 있느냐? 연대고대, 성대, 서강대, 중앙대, 한양대, 이대, 외대 여기까지인데 생각보다 많이 뽑죠. 서류대학의 문과 258명, 이과 165명, 예체능에서 총 490명을 뽑아요. 우리가 서류대학이라고 하는 주요 대학, 그냥 막연히 생각하고 계셨던 이 대학들에서 전체 매해 입시생 한 1,500명 중에서 굉장히 많은 인원을 뽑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12년 특례하고는 좀 더 또 다른 내용이죠. 여기는 이제 3년 특례 이야기죠. 26학년도 지금 현재 지금 입시를 하고 있는 아이들이 진행하는 대학과 그 모집 요강들이 맥스 블로그에 들어오시면 대학 이름 누르시면 바로 이제 링크를 타고 보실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2027년도잖아요. 우리 지금 2027년도에 관심이 있는데 2027 모집 요강은 시행 계획안이라고 해서 예비안이 올라온 것들이 있지만 확정은 내년에 돼요.
음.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지금 내년 입시에 대해서 알으셔야 되는 건 올해 입시를 기준으로 요걸 알으셔야 되는 건데, 예를 들어 여기서 고려대학교 이렇게 눌러 이제 주시면, 들어오셔서 누르시면 고대 링크로 바로 가게 돼 있고, 자, 모집 요강을 보시면 그 안에 인원은 어떻게 되어 있고 이런 걸 보실 수 있어요. 그 실장님,
저는 전형에 따른 각 학교들마다 이 학생을 선발하는 그 핵심은 뭔가요?
네. 너무 중요한 질문이에요. 그 전형을 크게 특례는 서류 전형, 지필 전형, 면접 전형 이렇게 나누는데, 서류라고 하는 말이 뭐냐, 서류가 뭐냐 이렇게 재외국민 부모님들한테 여쭤보면 그냥 서류는 일단 내신, 토플, SAT 이렇게 말씀하세요.
음, 음. 아, 뭐 3종 세트. <laughs> 서류 3종 세트.
<laughs> 그죠? 서류 3종 세트. 그래서 SAT 점수가 우리 애가 1400대예요. 넣어도 될까요? 그냥 이렇게가 이제 기본이신데, 기본적으로 우리 아이가 국제학교 다녔냐, IB 했느냐, AP 했느냐, A레벨 했느냐, 로컬 내신을 했느냐, 또 로컬 내신을 해도 지역이 어디였느냐에 따라서 서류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좀 달라질 수 있을 거고요.
음, 음, 음,
그걸 어떻게 시스템을 만들까, 이걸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도 사교육에서는 있으세요.
그럼 뭐 설명회
음,
네, 근데
이거는.
그런 어떤 시스템을 만든다도 부모님들한테 필요한 것은 맞고, 뭐 맥스도 필요하다면 그 고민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제 생각에는 국제학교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상태에서 내가 어떤 것을 기록이 되고 이 본인들이 내는 마지막 스크립트에서 그냥 뭐 봉사활동 뭐 했다.
네. 음, 음,
예, 그냥 과학 그 뭐지? 뭐 사이언스 페어에서 나는 뭘 했다. 이런 단순한 기록이 아닌 정말 자기를 드러낼 수 있는 기록들을 선생님하고 만드는 시간을 아이가 적극적으로 가지려면 뭐가 필요하지?
음, 음,
할 때 입시의 주체가 나여야 되지.
오,
학교 학습 생활 상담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 인 거는 저 말고 모든 사교육을 하는 사람, 모든 공교육을 하는 사람들이, 그리고 부모님들도 다 이게 뭐 아픈 아이를 진단하는 상담이 아니라 우리 애가 생활하면서 겪는 힘든 것들을 누군가는, 부모님 아니어도 누군가는 공유를 좀 해주고 그것이 어떤 변화나 어떤 어려움을 극복하거나 이런 거에서 좀 도움을 받고는 싶으신데 어떻게 하면 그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를 사실 명확히 잘 알지 못하시고, 저는 사교육에 지금 26년 뭐 이렇게 있는데 너무 답답한 거죠.
음, 오, 네.
왜 똑같이 내가 하는 일이 이 친구랑 좀 케미가, 그러니까 잘 좋은 상태로 이걸 하고 싶은데 제가 그냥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대학 가요.
음,
근데 저는 보내면서 불안해요. 걱정도 돼요.
어떤 불안과 걱정을 하시나요?
이 친구는 자기가 대학 가서 어떻게 생활할지를 상상하면서 이 일을 하고 있나.
어,
근데 부모님들이 많은 기대 안 하시기도 하죠. 고등학생까지 학원을 보내, 고3에 학원을 보내는 건 대학 잘 보내면 된다고 생각을, 거기까지만 당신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그것까지만을 바라시는 부모님들도 계시는데, 예, 제가 거기까지만이 제 일이라고 생각이 안 되는 거죠, 자꾸.
음, 네. 아, 그럼 어디까지가 원장님의 일일까요?
예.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예, 대학 이후에 이 학생이 나로서 스스로 결정을 내가 하고 내 삶을 내 스스로 만들어 나간다고 해서 굳이 옛날에 고등학교 다녔던 학원의 원장님을 굳이 앞으로 찾아갈 일이 없다고 생각할 때.
<laughs> 저 너무, 음.